제9대 강원도의회 후반기를 이끌 차기 의장에 김동일 전반기 부의장이 사실상 선출됐습니다. 강원도의회 원내 다수당인 새누리당이 16일 의장단 선출을 위한 당내 경선을 실시한 결과 제9대 강원도의회 후반기 의장 새누리당 후보로 철원 출신의 4선 의원인 김동일 부의장을 선출했습니다. 이날 도의회 새누리당 의원들은 부의장 후보로 권혁열 의원과 김성근 의원을 선출하고 운영위원장을 비롯한 6개 상임위원장 후보도 결정했습니다. 김동일 새누리당 도의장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과 같이 협력해서 도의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에서 이 지방자치 이 실현에 관련돼서 적극 나서서 주도를 할 것이고 의장으로서 좀 넓게 생각해서 의원님들의 화합에 좀 치중을 하겠습니다.
한편 원내 교섭단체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독자적 원 구성 절차를 즉각 중단하라며 후반기 9석의 의장단 독식을 중단하고 협치에 대한 방안을 마련할 것을 요구하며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독자적 원구성 절정 세력도 아니다. 새누리당 의원들은 이 무렴치는 의장단 하고 앞으로 시간이 한.
강원도민일보 송혜림입니다.